빛으로 오신 예수 십자가의 사랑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사야서 60장 1절 말씀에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하십니다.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는 것이 너의 빛이 아니라 예수 안에 성령으로 그 빛이 자연스럽게 발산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나의 의지가 아닌 완전하신 주의 은혜로 내 생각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각으로 지혜의 근본이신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신 것을 말씀을 전달해야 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일어났다는 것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영접함으로 생명이 내 안에 있고 그 생명으로 영원한 빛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우리는 일어나 빛을 발해야 하는 것은 아버지의 뜻으로 다시 태어난 자들인 것입니다. 사람의 뜻과 의지가 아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이 빛이라는 것입니다. 그 빛이 은혜와 진리와 충만으로 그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 말씀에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어느 민족 누구에게나 결단할 것이 있습니다. 참과 거짓 사이에서 진리편에 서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사야 시대는 어둠이 땅을 덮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거짓이 난무하고 악인의 길이 망한다 해도 노아의 홍수처럼 아무 일이 없을 것이다. 아무 문제 없다라고 희죽대며 결국은 어둠이 땅을 덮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림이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사망의 그늘에 앉아 죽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어둠은 질서를 혼란케 합니다. 그것이 카이오스요 혼돈입니다. 빛이 없으면 허우적거리다가 세상은 악의 무리로 성경도 없고 묵시도 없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예언도 묵시도 끊어지고 사람들은 허탄한데 허무한데 눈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여호와께서 너 위에 임하실 것이다. 그의 영광이 너 위에 나타나리라. 말씀이 육신이 되신 하나님은 말씀 가운데 사람으로 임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예수 안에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 말씀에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와 오리라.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난 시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완성됩니다. 성령으로 오신 예수님은 만민에게 내가 내 영을 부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보혜사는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이십니다. 그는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그는 진리의 영입니다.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합니다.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한다는 것은 세상은 어두움에 매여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영신 진리의 영으로 오신 그분은 빛으로 광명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시기는 부활 후 약속하신 성령으로 오신 사건으로 내 속에 빛으로 거하신 예수의 영, 성령이십니다. 그래서 4절 말씀에 보겠습니다. 같이 읽읍시다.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이사야는 묵시서가 아닙니다. 예언서입니다. 그 예언서는 장차 도래할 영광인, 받을 영광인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히브리서 2장 11절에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은 다 한 근원에서 난 자다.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거룩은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우리는 죄인이지 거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거룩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은 타락한 형상으로 인간의 모습으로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리에 들어가지 못해서 친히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로 다 한 근원에서 새롭게 태어나 new being, 새로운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14절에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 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에베소서 2장 14절에 그는 화평, 그는 우리의 화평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화평의 동산을 만드셨습니다. 화평은 에덴입니다. 에덴은 평화요. 그 평화는 하늘 위에서 내려온 평화입니다. 우리의 평화는 에덴의 회복이요, 하나님 나라인 천국입니다. 흠 없는 예수님을 영원하신 성령으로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무조건적인 은혜로 살아가게 하심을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양심이 시시각각 변합니다. 죽은 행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나 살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이유가 거룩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으로서 난 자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형제이기 때문입니다. 둘로 하나를 만드사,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의 육체로 허시고, 둘로 하나를 만드신 것은 모든 원수의 세력을 다 포함한 것입니다. 사망의 그늘에 앉아 죽어가는 백성들입니다. 절망과 굶주림에 갇힌 자입니다. 고통의 멍에 매며 울고 있는 자입니다. 병든 자요, 가난한 자요, 억울한 자요, 핍박받은 자요, 옥에 갇힌 자요, 전쟁에서 포로된 자입니다. 세상은 나라의 악의 세력의 기승을 부리고 뻔뻔한 자로 가득 차고 악인의 길을 쫓아 죄인의 길에 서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은 것이 세상입니다. 그러한 세상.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세상을 사랑으로 노아의 홍수같이 멸망치 않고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성령께서 예수님으로 오신 것이 모든 원수 된 것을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물었다는 것입니다. 성전의 지성소와 성소와 성전의 뜰이 구별이 없이 교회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3절에서 20절에 예수님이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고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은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만물이 예수님에게서 창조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몸인 교회의 머리요 근본입니다. 예수님은 교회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질문의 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아들이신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십니다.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요, 찬송가 272장 지금 불렀잖아요. 그 가사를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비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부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 받고 이생의 풍파 찬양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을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폭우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멸망치 않고 영생을 허락하신 복음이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15절 말씀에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케 하시고. 성경은 모세오경을 토라라고 말씀합니다. 가르침이라는 토라는 법조문으로 된 것이 613가지로 포함합니다. 창세기에서 신명기에서 이르는 모세오경은 법조문을 추출해보는 하라란 표현이 248가지요. 하지 말라라는 표현이 365가지입니다. 히브리인들은, 즉 유대인들은 뼈의 마디가 248조각으로 구성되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몸의 육체의 뼈마디 마디마다 긍정적인 하나님이 내게 주신 생명을 적극적으로 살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소극적인 삶은 365일 1년 내내 하지 말라고 금하는 것으로 부정적인 제사나 음식이나 생각이나 그러한 요소를 제하여 버리라고 성문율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613가지의 명령대로 되어 있다는 것을, 그것을 요약하면 10가지로 요약해 보는 것이 십계명입니다. 그래서 하라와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십계명에 잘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계명 1에서 4계명, 이웃의 기쁨을 위한 계명 5에서 10가지 계명입니다. 613계명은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의 확대판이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는 최대 공약수입니다. 즉 614가지, 10가지, 2가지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랑의 완성을, 그래서 새 계명을 주니 사랑하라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율법을 십자가를 지심으로 거룩하게 해체시키되 그 정신을 완성시켰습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십니다. 십자가는요, 고통과 죽음의 상징입니다.
그러한 그 형벌과 징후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루어진 사랑의 상징으로 십자가는 플러스 더하기의 상징으로 원수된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수직적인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며 십자가는 더하기의 사랑으로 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3절 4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다시 태어나게 하신 것으로 산 소망이 있게 하신 것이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들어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수직적인 관계에서 더럽혀지고 썩어 쇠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의 관계 회복을 십자가에 달려 친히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회복으로 생명보다 더 귀한 기업을 하나님 나라와 자녀의 권세를 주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에 믿기 때문에 수직적인 관계의 회복을 말합니다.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인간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 관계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교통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죄로 인해 인간 상호 간에서 장벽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불신하고 증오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인간을 불쌍히 여기시고 십자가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었습니다. 중간에 막힌 담을 허셔서 하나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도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사람과도 화목하게 수평적인 관계도 회복되는 것입니다. 교회는요, 잘난 사람, 못난 사람, 없어요. 성도로서의 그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교회가 교회로서의 의무이지, 사랑 안에서 교회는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2절 이하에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한다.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한다. 내가 그를 의지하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로서의 교회를 세우신 것인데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고 또 죽기를 무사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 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 주려 하심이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를 세우신 목적입니다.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서 오셔서 33년간 사시는 동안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셔서 백성들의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셨습니다. 생애 마지막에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죄의 문제를 모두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이 세상에서 하시던 일들은 교회의 몫으로 남겨놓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하시던 사역들이 계속되어지도록 그의 몸된 교회를 이 세상에 계시는 동안 힘쓰셨던 그 사역에 성도들도 힘을 쏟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2장 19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당시 이 고대 근동 지역은요, 로마의 식민지로 살았습니다. 시민권이 없습니다. 노예입니다. 대부분의 노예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 들어옴으로 새 인생이 된다는 확신이 바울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민권이 없어 귀류하며 서러움을 당하는 나그네가 아니다. 차별을 당하는 제3세대야 세계가 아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돌아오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다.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새로운 신분, 천국 시민, 하나님 나라 가족이 된다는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인 우리는 거룩하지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거룩하시기에 그 근원이 한 뿌리에 나셨다는 고백이 하나님의 자녀요 가족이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또한 수평적인 사람과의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원수된 것을 소멸하사 빛 되신 예수님을 성령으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